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hoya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게라스무덤 제 여덟 번째 네임드 몰락한 화신 신화 공략편을 준비해봤는데요. 몰락의 화신은 지금까지 해온 네임드보다는 좀 더 숙련도를 요구하는 네임드이기도 합니다. 영웅과 달리 신화에서는 몇가지 스킬이 추가되는데 일 페에는 오염된 행렬, 이 페에는 파괴자의 비가 추가됩니다. 특히 신화 화신에서는 도적, 악사, 법사와 같은 개인 생존기가 우수한 클래스를 많이 요구하는 편입니다. 이러한 생존기가 우수한 클래스가 몇 명이 있느냐에 따라서 공략 또한 달라지는데, 정말 없으면 조드, 헤드, 흑마 이런 클래스라도 많이 많이 데리고 와야 됩니다. 화신은 크게 일 페, 이 페로 나눠지는데 일 페에서 화신의 기력이 백 퍼센트가 되면 이 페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화신의 기력을 얼마나 천천히 채우면서 공략하냐가 중요한데, 공략은 영웅과 거의 비슷합니다. 여신을 이용해서 행렬을 막게 하고 그 사이 최대한 딜을 해서 기력이 다 차기 전에 화신 체력을 최대한 깎습니다. 여기서 화신의 기력이 차면 이 페로 넘어가는데, 이때 여신의 체력이 얼마나 남아있냐에 따라서 여신의 남아있는 체력만큼 화신의 체력이 차게 됩니다. 그래서 영웅과 달리 신화에서는 좀 더 세밀한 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즘 화신은 일정 너프가 되고 나서 많은 공대들이 일 페보다 이 페를 먼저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일 페를 아무리 잘하고 내려가더라도 이 페에서 바로 한 번의 실수로 공대가 전멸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련도를 높이기 위하여 이 페를 먼저 연습하게 됩니다. 보통 이 페 연습은 블러드 없이 마지막 현실파열을 보기 전까지 화신 체력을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사이까지 깔 수 있을 정도까지 합니다. 이 페 연습의 가장 중요한 점은 본진 위치와 탱커 위치, 그리고 암흑징표 위치를 미리 징표를 찍는 겁니다. 먼저 본진 위치와 암흑징표 위치를 찍게 되는데, 공통적으로 회오리가 지나가지 않는 곳에 징표를 찍게 됩니다. 회오리는 바닥 블럭 가운데로 지나다니기 때문에 회오리가 지나가지 않는 자리는 블럭과 블럭 사이 모서리 부분입니다. 오히려 회오리를 피하려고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보다 모서리 부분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징표 찍기는 공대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징표 찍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진 세 군데의 징표를 찍게 되고 나머지는 암흑징표 징표를 찍게 됩니다. 이때 본진 징표 위치는 현실 파열을 세 번 정도 볼 수 있을 정도의 간격을 유지해야 됩니다. 첫 번째 암흑징표 위치는 첫 번째 현실 파열 보는 위치 근처에 찍게 되고요. 이 차 암흑징표 위치 또한 두 번째 현실 파열 맞는 위치 근처에 찍게 됩니다. 보통 징표는 이 정도 찍고 암흑징표 맞는 공략은 공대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 점을 항상 상기하셔야 됩니다. 암징은 무적기가 없는 클래스가 혼자 맞으면 죽지만 생존기가 우수한 클래스와 같이 맞게 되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같이 맞는 클래스들은 정해놓고 시작을 하죠. 일 차, 이 차 암흑징표에서 오프탱이 하나의 징표에 지원을 가게 되고 나머지 두 개의 징표에는 생존기가 우수한 클래스들이 지원을 가게 됩니다. 이 차 암징부터는 공략이 좀 다른데 하나는 오프탱이 지원 가고 나머지 하나는 근딜이 지원 가게 됩니다. 나머지 하나의 징표는 본진 근처에서 외생기를 지원받든지 아니면 원거리가 지원을 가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 차 암흑징표는 세 번째 본진 위치 근처에서 무적기가 있는 플레이어들이, 특히 법사들이 서로 간격을 일정한 벌린 상태로 얼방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암흑징표 대상자들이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얼방 상태인 대상자한테 암흑징표를 같이 맞게 되는 거죠. 법사가 충분하지 않더라도 생존기가 우수한 뭐 조드 또는 흑마, 도적 같은 클래스들이 지원을 가면 됩니다. 이렇게 무사히 세 번째 암징까지 해결했다면 거의 잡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암징을 막고 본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탱커가 화신을 파킹시키는 위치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화신이 현실 파열을 시전할 때마다 일정 바닥 블럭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탱커들은 네임드 파킹을 항상 신경 써서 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위치가 잘못되면 바닥이 더 많이 부서지기 때문에 그런 본진 위치가 흐트러지고 좀 더 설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외에도 이 페에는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파괴자의 비입니다. 이 파괴자의 비는 킬제덴의 아마게돈과 거의 유사한 스킬인데 킬제덴의 아마게돈을 막지 못하면 공대가 전멸하듯이 파괴자의 비를 제때 밟지 못하게 되면 그 일대는 부서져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공대가 있어야 할 자리는 사라지게 되고 전투를 더 이상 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파비의 특징은 순차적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마게돈처럼 한꺼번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점을 항상 신경 써야 됩니다. 단 한 번이라도 놓치게 되면 거의 게임 끝이 되죠.
이 페 연습은 이렇게 파괴자의 비 무조건 밟기, 암흑징표 약속된 프레이어 하기, 네임드 파킹 잘 시키기, 이렇게 무사히 모든 것을 다 잘하고 무사히 삼 쟁 이후까지 가게 된다면 거의 이 페 연습은 끝났습니다. 이후 본격적으로 일 페 연습을 하게 되는데 일 페는 크게 살게라스 손길 막기와 오염된 행렬 막기가 나눠집니다. 먼저 살게라스 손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살게라스 손길은 혼자 맞게 되는데 생존기가 없는 클래스가 맞게 되면 그 피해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생존기가 우수한 도적 또는 악사, 조드들이 맞게 됩니다. 또는 헤드도 괜찮고요. 보통 화면 중앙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누게 됩니다. 살게라스 손길은 양쪽에 두 개씩 총 네 개가 나오게 되고 이제부터 약속된 프레이를 하게 됩니다. 즉, 앞쪽 살게라스 손길을 누가 맞을지 뒤쪽 살게라스 손길을 누가 맞을지 미리 약속된 프레이를 하게 되는 거죠. 간혹 같은 라인에 두 개가 생기는 일이 종종 생기게 되는데 이때 또한 서로 약속된 프레이를 하면 됩니다. 만약 동일선상이 나오게 되면 누구는 오른쪽, 누구는 왼쪽 그렇게 가기로 서로 약속하면 됩니다. 살게라스 손길은 한 번이라도 새게 되면 공대 전체가 전멸하기 때문에 살게라스 손길의 조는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터지게 되면 이거는 변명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마 뭐한다고 그것도 못 발로 이런 소리를 듣게 되죠. 이제 오염된 행렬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화신 신화에서 가장 신경도 쓰이고 힘들고 해도 해도 잘 안되는 게 바로 오염된 행렬조입니다. 오염된 행렬조는 이십 인 기준으로 한 조에 여섯 명씩 총 두 개 조 열두 명이 운영하게 됩니다. 그 외에 한 명 정도 백업을 두는 게 좋습니다. 오염된 행렬조도 좀 더 왼쪽에 있는 것이 왼쪽 조가 되고 좀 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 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과 왼쪽 조로 나눠지게 됩니다. 행렬조는 한 사람당 육 중적씩 맞고 교대를 하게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힘듭니다. 현재 맞고 있는 사람 외에 다음 대기자가 바로 옆에 서게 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건너편 또는 맞는 사람과 대기자한테 피해가 안 가게 서로 간격을 벌리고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풀려나는 혼돈 때 같은 조끼리 테러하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오염된 행렬조가 힘든 이유가 바로 레이저를 맞으면서 풀려난 혼돈도 피해야 되고 그 사이에 또 어둠의 칼날, 살게라스 손길, 그리고 현실 파열까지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맞고 있는 사람한테 최대한 공간을 주기 위해서 레일 근처에는 안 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염된 행렬은 전투가 시작하고 나서 바로 행렬 두 개가 표시가 되고 팔 초 후 레이저를 맞게 되는데 이때부터 한 사람당 육 중첩씩 맞게 됩니다. 아마 정상적으로 맞았다면 다섯 번째 사람이 사중첩이 되면 첫 번째 오염된 행렬이 끝나게 됩니다. 그 뒤 바로 다음 행렬이 표시가 되고 또다시 팔 초 후에 레이저를 맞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까 다섯 번째 사람이 사중첩을 맞고 행렬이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 사람이 다음 행렬을 맞는 것이 아니라 그 다섯 번째 사람이 그 다음 행렬을 이어서 육중첩이 될 때까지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육중첩이 되면 다음 사람이 와서 맞는 것이죠. 이 부분을 놓치게 되면 행렬 맞는 게 꼬이게 되고 점점점 고중첩이 돼서 죽게 됩니다. 행렬 맞는 요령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신화에서 조심해야 될 것이 어둠의 칼날인데 신화에서는 어둠의 칼날이 총 네 개가 나옵니다. 어둠의 칼날은 앞에서 세 개, 뒤에서 한 개가 날라오게 되는데 원거리들은 최대한 뒤쪽 라인에 어둠의 칼날을 맞는 것이 가장 좋고 근거리들은 양쪽 옆에 최대한 붙여서 까는 것이 좋습니다. 어둠의 칼날 대상자는 탱커와 오염된 행렬을 막고 있는 대상자를 스쳐 지나가지 않게 최대한 조심해서 피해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일 패와 이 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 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투가 시작하고 팔 초 후에 첫 행렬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탱커와 오염된 행렬조는 재빨리 위치를 파하고 준비를 합니다. 바로 이어서 첫 풀려난 혼돈과 살게라스 손길, 그리고 어둠의 칼날, 바로 이어서 현실 파열이 차례대로 오게 됩니다. 살게라스 손길조 이동 경로상에 종종 오염된 행렬조를 비켜가야 될 일이 생기는데 이때는 여유가 되면 둘러서 가고 그렇지 않으면 레이저를 맞고 지나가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화신에서는 혼돈, 살손, 어둠의 칼날, 그리고 현실의 파열은 동시에 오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현실 파열 타임에 혼돈이 오는 타임이지만 둘이 동시에 오진 않습니다. 현실 파열이 끝난 뒤 그 이에 이어서 혼돈이 오게 되죠. 풀려난 혼돈을 피하는 요령은 영웅처럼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빙빙빙 도는 걸 추천합니다. 특히 행렬조가 뭉쳐있는 곳에서 영웅처럼 뒤로 가게 되면 서로 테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동적으로 서로 간격을 벌리고 제자리에서 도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혼돈, 살게라스 손길, 어둠의 칼날, 현실 파열을 피하다 보면 여신의 기력이 백 퍼센트가 되고 프로토콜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영웅과 똑같습니다. 빠른 타깃 전환을 해서 보호막을 빨리 벗겨야 되죠. 제때 못 벗기면 뻥 터집니다.
이때 살게라스 손길이 올 수가 있는데 살게라스 조는 재빨리 프로토콜 딜을 중지하고 살게라스를 밟으러 가야 됩니다. 일 페 탱킹하는 요령은 영웅과 거의 같습니다. 타락한 행렬의 위치를 재빨리 파악하고 팔 초 내로 여신을 이동시키면 됩니다. 여신이 이동 중에 잘못해서 오염된 행렬을 맞게 되면 거의 공대는 전멸하게 됩니다. 거의 틱당 이백만이 넘게 들어오기 때문에 두 틱만 맞춰도 공대가 전멸하게 되죠. 신화에서는 어둠의 칼날이 뒤쪽에서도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대상자가 온거리면 최대한 뒤쪽에 붙어서 칼날이 아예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어둠의 칼날인데, 보통 어둠의 칼날은 온거리는 최대한 뒤쪽 라인에, 근거리는 최대한 양쪽 옆에 외곽에 깔게 되는데, 그냥 말처럼 뒤쪽이나 외곽에 까는 게 다가 아니라 본인이 대상자라면 무조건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라인을 봐야 됩니다. 칼날 방향에 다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한 다음에 사람이 있을 시 재빨리 이동을 해서 최대한 사람들이 안 겹치게 이동을 하면 됩니다. 그 반대로 아무도 없으면 적당히 서 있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오히려 움직이다 다른 사람들이 더 맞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탱커와 오염된 행렬조한테는 최대한 안 맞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도 해도 힘든 오염된 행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오염된 행렬조가 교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의 요령이 있습니다. 하나는 대상자가 육중첩이 되면 다음 대기자가 바로 뒤에서 끊어서 들어가는 방법과, 또 다른 방법은 다음 대상자가 미리 앞에가 서 있고 대상자가 육중첩이 되면 레일에서 빠지는 겁니다. 레이저 대상자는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레일 가운데쯤에서 맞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레일 대상자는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앞과 뒷밖에 없기 때문에 풀려나는 혼돈과 어둠의 칼날을 좀 더 유동적으로 피할 수 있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특히 풀려나는 혼돈 타임 때 앞뒤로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동시에 다음 대상자가 뒤에서 끊어 들어가면서 혼돈을 피하기도 편해집니다. 그리고 힐러와 딜러가 들어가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 프로토콜 타임 전이라면 딜러가 뒤에서 끊어 들어가는 것보다는 앞에서 딜을 하다 대기하면서 자동 인계 받는 방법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많은 연습과 파티별로 미리 어느 정도 약속된 플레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염된 행렬은 아무리 연습을 해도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대상자뿐만 아니라 주위에서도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데, 근거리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부분이 행렬 위에서 딜을 하는 겁니다. 근딜들이 행렬 위에서 딜을 하게 되면 수시로 찾아오는 혼돈과 어둠의 칼날이 레이저 대상자를 상당히 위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근딜들은 행렬과 행렬 사이 빈 공간에서 딜을 해야 되지 행렬 위에선 절대 딜을 해서는 안됩니다.
이렇게 모든 역경을 겪고 삼 프로토콜을 보게 된다면 거의 다 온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삼 프로토콜 때는 남아있는 물약을 먹고 빠르게 여신의 보호막을 제거합니다. 무사히 보호막을 제거했다면 아마 화신의 체력은 사십오 퍼센트대 정도 될 것이고 여신의 체력은 아마 칠 퍼센트대 정도 될 겁니다. 이때부터 마격딜이 좋은 근딜 한 명이 여신 딜을 계속하고 나머지 모든 딜러들은 화신 딜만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딜을 하다 사 프로토콜쯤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화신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삼십 대 초반이고 여신의 체력이 삼 퍼센트 미만이면 사 프로토콜 보호막 제거 전에 모두 다 행렬에서 나와 화신의 기력을 백 퍼센트 만들고 이 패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 프로토콜 물쯤 되면 거의 이 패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부터 정말 초긴장을 해야 됩니다. 이 패로 떨어질 때 낙댐이 있는 플레이어들은 산사태 물약 먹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밑에 내려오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재빨리 상계에서 파괴자의 비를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파괴자의 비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떨어지기 때문에 끝까지 확인하고 이동해야 됩니다. 파괴자의 비를 맞은 후 재빨리 첫 번째 본진 위치로 달려갑니다. 이때 탱커는 첫 번째 현실 파일 맞는 자리로 이동하게 되고 이어서 첫 번째 암흑징표가 오게 되는데 대상자들은 첫 번째 암흑징표 맞는 자리로 이동하게 되고 미리 정해진 오프템과 같이 맞아주는 플레이어는 징표 대상자를 보고 재빨리 따라갑니다. 암흑징표가 끝나고 바로 이어서 현실 파일이 오기 때문에 탱커와 근거리들은 재빨리 본진 위치로 옵니다. 현실 파일이 터지고 나서는 재빨리 상계해서 다시 파괴자의 비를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특히 파괴자의 비를 맞을 때는 회오리가 오더라도 절대로 피해서는 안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암증이 오게 되고 이것 또한 정해진 위치에 가서 암흑징표를 맞게 됩니다. 두 번째 현실 파일 전에 흑마가 미리 탱커 위치 근처에 관문 설치를 합니다. 현실 파일이 오기 전에 최대한 늦게까지 딜을 하고 이동기가 느린 근딜과 탱커는 관문을 이용해서 재빨리 본진으로 오게 됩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현실 파일이 터지고 나서는 재빨리 상계해서 제일 일 순위로 파괴자의 비를 맞아야 됩니다. 세 번째 암진까지는 공대가 정해진 공략대로 같이 맞아줍니다. 이렇게 세 번째 암진까지 무사히 넘겼다면 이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잡았다고 봐야 됩니다. 플레이어들은 끝까지 딜을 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본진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 현실 파일이 오기 전에 네 번째 암흑징표가 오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무적기가 없는 클래스들은 그냥 나가 죽어라고 외칩니다. 제발 나가라고.
현실 파열 이후 나오는 파괴자의 비는 오프탱이 받고 본진 위치는 그대로 유지하고 탱커는 네임드를 끌고 최대한 외곽에 파킹을 시킵니다. 이때 나오는 암흑징표 대상자들은 최대한 모서리 외곽 쪽에 가서 무적기가 있으면 살고 없으면 그냥 나가주고를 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이 정도 왔는데 잡아야 되겠죠. 마격딜, 마격딜. Oh my god! 화신은 정말 많은 숙련도를 요구하는 네임드입니다. 지금까지 말도 안되는 공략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hoya였습니다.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